배우 이혜영 씨가 자, 등장하셨습니다.
자, 그냥 내리기만 하셨는데도 카리스마가 여기까지 벌써 느껴집니다.
그 자리에서 딱 서서 한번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카리스마.
네.
영화 파과에서 사십 년차 전설의 킬러 조각 역을 맡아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여 주셨고요. 이 스크린을 장악하는 이혜영 씨만의 연륜과 내공으로 압도적인 캐릭터를 그려내면서 오늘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이혜영 배우는 이번 영화를 통해서 데뷔 이래 가장 강렬한 액션 연기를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직접 무기를 다루고 맨몸 액션까지 수행해내면서 대체 불가한 존재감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어, 이혜영 배우는 인터뷰에서 진짜 어, 목숨을 걸고 임한 작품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포토월 앞에 잘해주시고요.
네.
영화 속에서 또 보여줬던 그 카리스마, 과연 포토월 앞에서는 어떻게 또 바라봐 주실까요?
네. 늘 우아한 모습으로 저희가 뵀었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세련되고 우아한 모습으로 함께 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네. 오늘은 또 마침 어, 서양 어떤 미술 작품 속에서 나온 듯한 어, 그런 우아함과 신비로움을 또 간직하고 계신 이혜영 씨입니다.
네. 가운데도 좀 바라봐 주시죠.
가운데, 네.
네. 오른쪽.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자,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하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네.
해치지 않아요. 네, 오늘은 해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수상의 영광이 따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너무나 우아한 배우 이혜영 씨였고요. 자, 이어서 만나볼 배우는 배우 박정민 씨입니다. 아, 매 작품마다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인데요. 올해는 영화 하얼빈으로는 남우조연상, 영화 얼굴로는 남우주연상의 동시 노미.